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. 살을 단기간 내에 빼주는 약이 요즘 유행인데요. 어떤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출시된 A사의 경우 식욕 억제와 포만감 증가, 위 배출 지연을 통해 체중 감소를 유도하고, B사의 경우 식욕 억제와 포만감 증가와 더해 지방대사 개선 효과가 추가되어 대사 개선 측면에서 우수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. 다만 두 약 모두 위장관 증상이 흔하고 특히 A사의 경우 위장관계 부작용 발생률이 더 높게 보고되고 있습니다. 다만 B사의 경우 감량 강도가 커 초기에 피로와 무기력 속 불편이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단기간 큰 감량 또는 대사 개선이 필요하면 B사, 처음 사용하거나 위장 민감도가 높으면 A사가 적합할 수 있는데요. 가격은 A사가 삼십에서 육십만 원대, B사는 사십에서 팔십만 원 수준으로 안내되고 있습니다. 날씬한 것도 좋지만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해 본인 상태와 목표, 예산에 맞는 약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